제목, 금잔디와 이선주의 충돌, 드라마 금이야 옥이야 에서의 예상치 못한 전개. 드라마 금이야 옥이야가 방영 중인 가운데 금강산과 옥미래 사이에서 죽은 줄 알았던 이선주의 뜻밖의 등장으로 드라마의 전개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금잔디의 어머니로서 알려진 이선주가 드라마에 등장한 순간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지고 회오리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금잔디는 금강산의 아이로서 금강산을 향한 그림잔디의 엄마로 인해 속상한 마음을 안고 있습니다. 이선주는 금강산에 대한 그림잔디의 사랑을 무시하고 자신의 아빠와 헤어질 것을 강요하며 드라마의 갈등 요소로 등장합니다. 금잔디는 그동안 엄마의 부재를 굳이 느끼지 않았던 것처럼 보였으나 이선주의 등장으로 엄마의 부재가 점점 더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선주는 금잔디를 애정 없이 다루며 옥미래와의 관계를 통제하려는 명백한 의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녀는 금잔디를 이용하여 금강산을 속이기 위해 꾀를 부리고 있으며 이를 통해 본인의 이기심을 채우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드라마 내에서 이선주는 골수 이식이 필요한 상황임을 언급합니다. 그러나 이 세계에서 골수 이식을 받아야 하는 환자가 이선주인지 아니면 이선주와 제임스 킴 사이에 태어난 금잔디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수 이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선주가 실제로 골수 이식이 필요한 환자인지, 그리고 병원 치료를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금잔디와 금강산을 떼어놓으려는 목적이 무엇인지 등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드라마 설정을 고려할 때 이선주의 골수 이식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골수 이식을 받아야 하는 진짜 환자인지 그녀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아직까지 알 수 없습니다. 이선주의 등장으로 금잔디와 금강산은 큰 위험에 빠졌으며 그들은 이선주의 목적과 비밀을 파헤치는 동안 험난한 여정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금잔디는 이선주의 감정과 목적에 대한 의견을 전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는 가족으로서 금강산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하는 이상을 품고 있지만 이선주의 등장으로 모든 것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드라마 금이야 옥이야는 이선주와 금강산, 금잔디 사이의 갈등과 이야기의 전개로 관객들에게 예상치 못한 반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선주의 진짜 목적과 금잔디의 선택은 앞으로의 이야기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에피소드에서 어떤 방향으로